네, 제미니에서도 어, multimodal로 이미지를 그리는 기능을 제공을 해주고 있죠. 그런데 이것이 구글 워크스페이스랑 합치면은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구글의 워드, 어, Docs의 화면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하와이로 어, 삼 일 동안 여행 계획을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뭐 회사에서 여행 계획을 세우지는 않겠죠. 근데 이곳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도 보면 우측 상단에 지금 제미니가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제미니를 누르시고, 자, 여기에 영어로 자, 멋있는 하와이 그림을 좀 그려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겠습니다. 제미니 개인 계정을 사용을 하시면은 어, 개인 계정과 회사 계정 두 개의 창을 띄워놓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어, 좀 복잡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그림 그리는 거 multimodal 방식이 어, 단순히 그냥 그림만 그려주는 형태이지만은 어, 더 많은 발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를 어, 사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통합 환경에서 이미지를 어, 이용하는 거 아주 매력적이죠. 왜냐하면은 이 내용이 지금은 어떤 프롬프트를 가지고 했지만은 더 나아가서는 무, 이 내용 기반으로 이미지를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어, 요즘에 생성형 에이아이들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는 도표나 이미지, 그런 뭐 표 이런 거 만드는 것도 어, 개인 계정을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면은 회사 내부 문서가 외부로 유출될 수 있지만은 그런 기능들이 만약에 추가가 된다면은 하나의 환경에서 더 편하게 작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미지도 한번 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은 이제 구글 문서보다는 어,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 조금 더, 더 많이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